이제 신재생에너지의 활용을 공부를 하겠다. 그 두 개가 합쳐진 개념이야. 신에너지랑 재생에너지 두 개가 합쳐져서 이제 신재생에너지라고 표현하는데, 신재생에너지의 정의를 기반으로 뜻을 해석해보면, 자, 먼저 신에너지부터 봅시다. 신에너지란 기존의 화석연료를 변환한다고 돼 있잖아. 그게 석탄이야, 석탄. 석탄은 요즘 안 쓰잖아.
네.
석탄이 좀 별로야. 그 뭐랄까, 순수하지 못하게 막 섞여 있고 물질들이 섞여 있다 보니까 태웠을 때 나오는 오염물질이라든가 이런 것도 크고, 어? 또 운반할 때 고체는 운반하기가 좀 그래. 왜냐면 그 덩어리와 덩어리 사이에 빈 공간이 계속 생기거든.
어,
그럼 나는 한 차를 옮기지만 액체 상태로 한 차 옮기는 것보다 고체 상태 한 차 옮기는 게 훨씬 손해가 크다고. 그러니까 운반하기에도 적합한 형태가 아니니까 다들 안 쓰는 거야, 석탄을.
네.
그럼 석유나 이런 것만 쓰는 거, 석유나 가스만 쓰는 거지. 운반하기 편한. 그래서 어떻게 하자? 석탄을 액화시키거나 가스화시켜서 사용해보자라는 거야. 알겠지? 그게 이제 첫 번째 신에너지. 여기 나와 있죠. 기존의 화석연료를 변환한다라고 하는 게 저거야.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수소를 사용하는 게 있어. 수소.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수소를 태우는 거지. 그러니까 어차피 그 열기관이라고 하는 게 엔진 안에서 터트리고 그 터트릴 때 발생하는 그 기체 압력, 그지? 압이지. 그 압으로 뭔가 피스톤도 움직이는 거 아니야? 맞지? 수소를 태우면은, 지금 예를 들면 가솔린 자동차라고 쳐봐. 그 휘발유를 기화시켜, 기체화시켜갖고 그 엔진 안에다가 빡 쏴주면, 엔진 피스톤 안에다가 빡 쏴주면 거기서 불꽃을 튀기면 폭발한다고. 그 폭발을 이용하는 거야, 폭발력을.
음,
응? 수소를 터트리면 역시 그 폭발이 발생할 거 아니야. 근데 기존에 쓰던 가솔린과 달리 CO2가 안 나온다는 거지. 온실기체가 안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청정하고 뭔가 다 좋은데 문제는 저장이 좀 어려워요.
효율이
이 수소 연료 같은 경우는 이 저장이 좀 문제야. 저장이 어렵다. 이게 그냥 가스 상태로 압축을 시켜놓자니 만약에 사고 나면 이거 자체가 수소 폭탄이 되는 거야.
위험하고요. 네.
<laughs> 뭔 소리인지 알아? 그러니까 저장이 어려워갖고 수소 연료를 잘 사용을 안 했는데 요즘에는 이 저장 방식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지. 옛날에는 가스화였다면 지금은 금속 착화물, 금속에다가 붙여.
금속의 화합물 형태로 붙여버린다고, 수소를. 그럼 충격을 가해도 터져 나오질 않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해갖고 저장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까 수소 연료를 이제 슬슬 사용할 수 있게 됐는데, 문제는 수소 충전소가 <laughs> 지금 세워지질 않는 거야.
아,
내가 자동차를 수소차를 샀어. 그럼 수소를 채워야 갈 거 아니야. 근데 수소를 이렇게 공급해주는 스테이션이 없다는 거지 지금.
아예 없어요?
거의 없지.
거의 없어요?
지금 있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없어.
음,
너가 돌아다니면서 휘발유 넣는 데 많이 봐도 수소 넣는 데 봤어?
못 봤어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그것도 그러면 터지면은 거기 터지면은 수소폭탄이네요.
맞는데 그 터지지 않게 금속 착화물로 해놓는다고요. 3번. 똑같이 수소를 쓰는데 이번에는 수소 전지야. 여기 좀 특이하다. 수소 전지가 좀 특이해. 나 봐봐, 나 봐봐. 이거 이해를 잘해야 돼. 수소 연료는 수소 기체와 산소 기체가 반응하는 과정에서 H2 물댈 때 발생하는 빛과 열을 사용하는 거지, 그지? 응? 이 연소 과정에서 사용하는 거면 수소 전지는 H 플러스 두 개랑 O2-가 반응을 하는 과정에서 전자가 이동하는 게 있다는 거지. 전자의 이동이 필요하다는 거야. 얘가 일로 전자를 뱉어줘야 이 반응이 일어날 수 있을 거 아니야. 이때 얘네 둘을 반응을 시킬 때 회로를 따로 끄집어내는 거야. 빼는 거야. 그래서 바깥쪽으로 전자가 이동하게끔. 그럼 그게 전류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그 전류를 활용하자라고 하는 게 수소 전지야. 어? 결국은 수소가 산소랑 반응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을 이용할 거냐, 전지를 이용할 거냐, 전자를 이용할 거냐. 그 차이다. 그래서 연료전지라고 하는 게 수소전지 얘기하는 거야. 이름 바꿔주자. 연료전지라고 하고, 연료전지의 재료가 이것도 수소라고. 얘는 이렇게. 저기 나온 석탄의 가스와 액화와 가스화가 첫 번째 나와 있잖아. 두 번째가 이제 수소를 사용한다. 세 번째가 연료전지를 사용한다는데 둘 다 재료는 수소. 너도 존다?
네.
오, 나 동규 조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살면서?
누가 졸라 했어?
그러니까 왜 동규 조는 거 처음 봐.
쫄면이야?
어? 아, 그러고 보니까 너네 세 명 조는 걸 못 본 것 같아. 참 잘 자는구나.
네. 아니요. 저희 의지로 참는 겁니다.
아, 지랄. 얘네 조는 걸 못 본 것 같네. 그러고 보니. 자, 다음 두 번째로 재생에너지 갈게. 재생에너지.
졸라? 죽으면 잘 텐데.
다시 쓴다는 게 재생 아니냐?
네.
다시 쓴다. 그러니까 다시 쓸 수 있는 에너지인 거야.
음.
약간 고갈 염려가 없는 다시 쓸 수 있는 에너지. 그게 재생에너지, 재생할 수 있는 에너지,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란 뜻이야. 저기 보면 첫 번째가 나 이렇게 정리할게. 너네 4원소 알아?
땅, 불, 물, 빛. 바람? 빛. 아이쿠.
4원소. 땅, 불, 바람, 물. 이 네 개가 4원소란 말이야.
아, 짜고 해서 많이 나오네.
여기에다가
마음? 마음이 있어야지.
마음을 딱 넣어주면 재생에너지를 다 외울 수 있어.
아,
땅, 불, 바람, 물, 마음. 땅에 해당하는 게 뭐냐? 지열발전.
진열
재생 가능하죠? 계속 쓸 수 있죠?
네.
불에 해당하는 게 뭐냐? 태양광, 태양열.
태양광, 태양열. 깜짝이야. 나 화력 발전인 줄 알았네.
태양광 또는 태양열. 이게 불에 해당하는 거야.
태양광.
바람은 말 그대로 풍력.
해상풍력 에너지.
풍력에너지.
풍력 발전. 지금 보면 다 재생 가능한 거지. 다시 쓸 수 있는 거지. 그지? 물.
저력.
이게 수력 발전.
수력.
수력 발전은 댐에다가 물 쌓아갖고 쭉 떨구면 되는 거야.
네. 조력은 아니에요?
근데 어?
조력은 아니에요?
조력도 일로 들어가지. 물에 관련된 거잖아. 수력과 조력. 근데 조력이라고 하는 건 밀물 썰물 얘기하는 거지.
아,
하루에 두 번씩 일어나는 밀물 썰물. 그걸 이용해서 발전하자라는 게 물. 마지막 마음에 해당하는 게 뭐냐? 쓰레기 같은 네 마음. 폐기물과
물. 아, 그 폐기물.
바이오.
바이오.
이렇게 쓰레기 같은 네 마음까지 하면 재생에너지를 전부 배운 거야.
바이오 연료.
자, 신에너지가 3개가 있고 재생에너지가 8개가 있는데 서술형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가 재생에너지 다 적어라야.
장은
예?
막상 적으려고 그러면 못 적을걸?
예?
이렇게 외워놓자. 땅불바람 물마음으로 외워놔라.
사진을 찍어야겠다.
땅불 바람 물 마음.
뭘 찍어? 옆에다 적어놔.
일로 일로. 뭘
이게 뭐야?
예? 동규가 화가여가지고. 그래요.
아니 씨, 빨리 적으라고.
머리 좀 그래요.
이상한 거 부리지 말고.
땅불 바람 물 마음.
응.
땅, 불, 바람, 물, 마음.
땅.
마음은 쓰레기 같은 네 마음.
이게 쓰레기지.
폐기물과 바이오.
진짜 이 쓰레기.
저 폐기물은 인간이 살면서 쓰레기는 계속 나오잖아. 그 쓰레기를 태울 때 발생하는 열로 발전하자는 거고, 바이오는 바이오 에탄올 얘기하는 거거든. 그 농작물을 발효시키면 에탄올 얻을 수 있잖아. 그걸 연료로 쓰자는 거야.
에탄올
아,
그 농작물도 계속 기르면 되니까.
중독.
근데 왜 재생에너지인지 알겠죠?
아, 땅이야.
제가
재생에너지, 다시 사용 가능한 에너지.
야, 빨리빨리 적혀, 빨리빨리 적혀. 아, 지금
쌈으로.
싸우면 안 되죠.
아, 빨개져.
예.
여기 나와 있죠. 재생에너지의 뜻, 계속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다.
계속해서.
재생에너지. 100%는 아니어도 되는 거죠.
밑에 이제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신재생에너지 종류와 발전 방식 해가지고 첫 번째 수소에너지. 수소 태울 때, 수소 연소할 때 발생하는 에너지를 활용한다. 아까 설명했던 거고요.
아, 맞다.
자, 수소가 연소할 때 발생하는 에너지를 사용한다. 두 번째 연료전지는 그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죠.
아, 에너지를
수소가 물 될 때 전자의 이동이 필요하거든. 그 전자의 이동을 가지고서 밖으로 끄집어낸 거, 이게 연료전지다. 그 뒤에 기출문제 풀다 보면 연료전지에 대한 자세한 문제 나오니까 그때 풀면서 내가 더 깊이 설명해줄게. 다음에 석탄의 액화 및 가스화. 석탄을 액체나 가스 형태로 바꾸면은 사용하기도 좋고 운반하기도 좋다. 다음
문제가 리필만
밑에 이제 태양광, 태양열, 불에 해당하는 거죠. 여기 땅, 불, 바람, 물, 다음에 물에 여기 파력에너지도 같이 넣어놨네.
열
뭐 냅둡시다. 자, 거기 태양에너지는 태양의 빛에너지라고 해서, 자, 요거 하나 체크해야겠다. 자,
체크 체크.
태양광 에너지라고 돼 있지. 다음에 조력 에너지 있지.
태양열. 네,
조력 에너지. 다음 세 번째가 지열 에너지 있지. 지구의 에너지원이 세 개야.
아,
태양 에너지, 조력 에너지, 지구 내부 에너지.
지열의 지구 내부 에너지.
지구 내부 에너지. 태양 에너지는 뭘 통해서 만들지? 수소 핵융합을 통해서 만들지.
수소 핵융합.
화학적으로 보면 얘가 수소 핵융합이고, 조력 에너지는 태양과 달의 인력이지. 태양과 달의 인력으로 만들어진 에너지. 야, 이때 영향이 누구께 더 커? 태양 영향이 더 크냐? 달 영향이 더 크냐?
태양.
달이 훨씬 가깝잖아.
달,
달 영향이 더 커요.
아니
지열 에너지는 그 핵 분열 반응이지. 방사성 동위원소의 핵 분열 반응. 특히 그 누구냐? 우라늄 이런 거? 핵 분열 반응.
잠깐만요, 핵분열.
자, 근데 태양광 말고 태양열 에너지라는 것도 있어.
네.
태양열 에너지. 자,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태양광 에너지에 해당하는 게 요거밖에 없네. 이거 색깔 바꾸고 싶다.
강하네.
이 태양 열 에너지, 어차피 이것도 태양이긴 한데 굳이 좀 엄밀하게 말하면 태양 열 에너지도 있거든.
다이완
태양 열.
니들?
이 태양열이 만들어내는 에너지가 풍력이지.
네.
그게 또 수력인 거야.
수니
태양열이 특정 부분을 가열하면 그 공기가 상승하잖아.
상승해요.
상승할 때 밑에 있는 수증기를 끌고 온 게 수력이지.
이
그럼 상승하면 공기가 부족하니까 채우기 위한 흐름이 풍력인 거지.
그
바람이 불다 보면 그 바람이 물을 끌고 가니까 파도가 치는 거지.
다 태양이구나. 아,
맞아요?
네.
이렇게.
네.
자, 근데 하나 더. 바이오 에너지도 에너지원으로 따지면 태양광이야.
네. 꽝.
요거 태양열이 아니고 태양광이야 얘는.
네.
아니, 바이오 에너지라는 게 생명체잖아.
네.
생명체의 에너지원의 스타트는 광합성이라고. 광. 그래서 태양광이라고 저건.
광합성해서.
요거 두 개는 태양광, 이거는 태양열. 그냥 묶어갖고 태양이 근원이다라고 하면 돼. 태양 에너지가 근원인데 태양광이냐 열이냐를 구별을 한다면 얘네 둘은 태양광이고 얘네 셋은 태양열이라고.
어.
네.
알겠지? 폐기물은 뭐로 해석해야 되냐?
이게
폐기물?
저 쓰레기들은 결국 다 생명체로부터 나오는 거 아닌가?
아,
네.
플라스틱도 그 석유에서 나오는 거잖아.
플라스틱.
또 석유의 근원은 또 생명체고.
석유 뭘로 만들어요? 아, 석유란다. 그 섬유는 뭘로 만들어요?
섬유 목화.
목화.
응.
인정.
목화.
아, 진짜요?
그럼 결국 다 약간 생물에서 오는 것 같은데? 그럼 폐기물도 결과적으로 보면 태양광으로 들어가는 건가?
태양광?
모르겠어. 근데 폐기물이 꼭 그것만 있는 거 아니잖아. 콘크리트도 폐기물이잖아. 콘크리트가 근데 생명체로 오냐?
네.
그럼?
나발.
콘크리트는 뭘로 만들어요? 그것도 석유로 만들어요?
아니?
아,
돌.
돌.
여튼 뭐 폐기물은 따로 뺍시다.
밝은 뭐
자, 여기서 태양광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태양전지 사용하는 거지. 태양전지? 요것만 체크할까? 태양전지를 사용한다.
전기.
혹시 기억하나 모르겠는데 태양전지가 반도체 PN 접합으로 만드는 거지?
네.
이것도 문제 풀다 보면 구체적으로 나올 거야, 문제로.
PN 접합 기억났어요.
기억나는 사람 풀고 안 나는 사람 내가 해설할 때 얘기해줄게. 다음 풍력에너지는 바람의 운동에너지로 그 발전기와 연결된 날개를 돌린다 이렇게 돼 있지?
아니야.
수력은
이제 아니야.
물로 터빈 돌리는 거죠.
뭐
물로
조력은
밀물과 썰물에
밀물과
밀물, 썰물에서 생기는 물의 운동에너지로 터빈 돌린다.
운동에너지로 터빈 돌려.
여기 나왔다. 조력발전.
짝짝.
자, 바닥에다가 이렇게 풍차 같은 거 해놓으면 물이 들어오거나 나갈 때 이걸 돌려준다고.
돌아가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조력 발전할 수 있다.
그러면
그다음에 파력 발전은 좀 특이해. 이렇게 봐봐. 파도가 칠 때 파도가 출렁출렁하면서 이 공기실을 압축해.
거기서 무너진 거야? 출렁출렁
그 압축 공기가 나가면서 발전기 돌리고, 이 물이 내려가면은 공기실로 다시 들어오면서 또 발전기를 돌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발전하는 게 파력 발전이야.
출렁출렁 출렁출렁.
그래서 얘는 공기 흐름 이용하는 거다. 물을 직접적으로 활용하는 게 아니고.
네.
지열 발전은 그 지하에 있는 뜨거운 물과 수증기로 이제 전기 만드는 거.
지하에 있는
바이오 에너지가 중요해요. 그 연료를 발효시킨다라고 하는 게 그 얘기야. 너 술을 누구로부터 얻지? 술이 결국 에탄올 아니야? 그게 곡물로부터 얻는 거잖아.
고구려
그 곡물을 발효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걸로 그 에너지원으로 삼은 다음에, 아, 또 여기 보면 매립지의 가스도 일로 들어가네. 바이오 에너지. 매립지의 가스. 요걸로 이제 터빈을 돌린다. 다 폐기물 에너지는 폐기물 소각할 때 발생하는 열, 쓰레기 태울 때 발생하는 열로 발전한다. 다 됐고.
점과 분점.
그다음 넘겨서 신재생 에너지의 활용 필요성.
건설 예정.
신에너지 3개랑 재생에너지 8개 꼭 외워놔야 돼. 지금부터 도덕 수업이에요.
도도그
도덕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사회수.
얘는
한국말이죠.
화력발전과 핵발전의 문제점은 연료 매장량이 한정돼 있다. 화석연료와 우라늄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문제고, 다음 지구온난화도 문제고, 안전사고 관련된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지. 핵발전 특히 원전이 무서운 거잖아.
네.
진짜
그 지진 같은 거 제대로 터져버리면 맛이 가거든.
일본.
히로시마.
그래서 이런 지속가능한 발전과 환경 문제를 위해서 신재생에너지를 활용해야 된다.
와우. 판타스틱.
자, 각자 장단점이 쭉 있어요. 특히 장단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게 발전량 예측 관련된 걸 잘 봐야 되거든. 발전량 예측. 그게 잘 되는 게 있고 잘 안 되는 게 있어. 예를 들면 태양광 보면 발전량이 달라진다 이렇게 돼 있지. 풍력 발전 보면 발전량 예측하기 어렵다 돼 있지.
태양광, 태양열은 이게 왜 그러냐면 이 계절과 날씨에 따라서 바람 부는 정도, 태양빛이 비치는 정도가 다르잖아. 그래서 발전량 예측이 잘 안 돼. 근데 의외로 조력 발전은 발전량 예측이 쉬워. 요게 다른 점이야. 왜 발전량 예측이 쉬울까? 정해져 있거든. 하루에 밀물 2번, 썰물 2번. 조력 발전. 요것들 잘 보시면 되고, 특히 요거 두 개 내가 지금 체크해 준 거 위주로 보시되 나머지 보면은 연료전지에서의 단점이 뭐가 나와? 수소의 저장 기술이 내가 아까 문제라고 했지.
네.
수소의 저장 기술과 안정성 확보, 요게 제일 중요한 거다.
무슨 냄새
장점은 환경오염 물질이 없어요. H2O밖에 안 나오잖아, 연소했을 때. 그다음 에너지 효율이 높은 게 있고, 그다음 태양광 발전 같은 경우는
고갈드
다양한 곳에 설치할 수 있다. 우리가 잘 안 쓰는 지붕 같은 데도 태양전지를 쓰면은 활용도가 좋죠. 장소에 대한 활용도가. 오염물질 없고요. 풍력발전 역시 오염물질 없고요. 소음 피해를 얘기하는데 안 들어봐서 모르겠어. 풍력발전 근처에서 살 일이 없어서 얼마큼 소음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날개 소음이 있대요.
어,
조력발전은 이 갯벌 파괴, 이 갯벌 자리에다가 이제 저런 터빈을 박다 보니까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바이오 에너지는 이 식물 재배에 넓은 면적이 필요하다, 이런 거.
아,
식물 재배 자체가 문제라는 거지. 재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장소도 많이 필요하고. 밑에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 친환경 에너지 도시. 요거에 대한 대표적인 예로 위에 얘가 하나 나왔던 것 같은데, 요거 삼척시 도계읍 무지개마을 해가지고 각 집마다 태양전지 다 해놨지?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친환경적으로. 친환경 에너지 도시. 방금 봤던 이게 친환경 에너지 도시 대표야, 우리나라. 강원도 삼척시. 요거. 그다음에 핵융합 연구. 핵융합이 되게 청정하거든. 핵 분열 같은 경우는 핵 폐기물이 나오잖아. 핵융합 같은 경우는 합쳐봤자 헬륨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좋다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나라 초전도 토카막 연구. 이게 수소를 굉장히 뜨겁게 해야 화학 반응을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뜨거운 걸 담을 그릇이 없어. 그 그릇이 없기 때문에 초전도체를 이용한 자기장으로 묶어놓겠다는 거야. 어차피 매우 뜨거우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분리돼 있거든.
그거를요?
전자와 핵이 분리돼 있단 말이야. 그걸 플라즈마 상태라고 하지.
아, 플라즈마.
그 플라즈마 상태를 초전도체를 이용한 강한 자기장으로 묶어놓겠다는 거야. 그게 이제 토카막 연구가 되는 거고, 이거를 뭐 K스타를 계속 개발하고 있다. 아, 한 가지 특이한 거. 핵융합할 때 태양 같은 경우는 4개의 수소를 합쳐갖고 헬륨 만들면 끝이거든. 다 그냥 수소 가지고 하는데 핵융합할 때 지구에서 할 때는 무거운 수소가 필요해. 중수소랑 삼중수소를 써. 태양은 그냥 수소를 이용하는 거면 지구에서 하는 핵융합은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써야 된다. 요거 외워놓으시고. 다음, smart grid랑 가상발전소라고 하는 게 뭐냐면, smart grid는 너 발전이라고 하는 게 너 그 손으로 하는 손 선풍기가 됐든 손 발전기가 됐든 이렇게 막 굴려줄 때만 전기가 생산되는 거지.
아, 그거 레이싱 카드 네.
막 굴려줄 때, 아이고, 굴려줄, 아이고, 굴려줄 때만 전기 에너지가 생산된다고.
어유. 그쵸.
맞지?
그쵸.
그럼 지금 우리가 전기를 이렇게 쓰고 있는 건 뭐냐면 실시간으로 저기서 굴려주고 있는 거야 지금. 뭔 소리인지 알아?
누가 걸리고 있지?
발전기를 굴리고 있다고 지금. 터빈이 굴러가고 있다고.
아, 그 알바가 돌리는 거예요.
터빈이 굴러가고 있어야 이 전기가 들어오는 거야 지금 상황이.
지금도 열심히 돌리고 계시네.
응. 근데 생각을 해봐. 저기서 생산을 1000만큼 생산하는데 실제 가정에서 100만 써.
900원
저기선 10,000을 생산할 정도로 돌려주고 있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100만큼만 쓰고 있어. 그러면 900이 손실인 거지?
저장해줘야 되는데? 네.
아깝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자? 소비지에서 필요로 하는 값에 대한 정보를 보내주라는 거야.
아,
그 발전소에서 쓸데없이 그렇게 안 돌리고 필요한 만큼만 만들겠다는 거지. 그래서 거기 보면 smart grid 뒤에 밑줄 좀 그어볼게요. 수요자와 공급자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한다는 게 수요자가 필요로 하는 양을 공급자에게 보내는 거지.
네.
나 지금 200만큼 필요해요. 그럼 공급자는 200만큼만 생산하면 되는 거야.
만.
물론 200보다 조금 더 해야지. 갑자기 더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전력 사용량과 패턴을 분석해갖고 필요한 만큼만 만드는 거. 그게 이제 smart grid고요. 가상발전소 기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신재생 에너지들 있잖아. 여기 보이는 태양전지, 수력발전, 풍력발전, 뭐 조력발전, 뭐 기타 등등. 이것들을 하나로 그냥 묶어버리는 거야. 하나로 묶어서 가상발전소처럼 그 하나가 이제 가상발전소가 되는 거고, 묶어서 그 가상발전소에서 여기서 필요로 하는 걸 공급해주자.
분배를 하는 거야. 내가 필요한 게 1000이야. 그럼 너가 200 만들어, 너가 30 만들어, 넌 70 만들어, 이런 식으로 해갖고 분배한다고. 만들 수 있게끔. 그래서 여러 분산 전원을 연결해갖고 하나의 발전소처럼 운영한다. 풍력 발전소로 모든 에너지를 만들진 못하잖아.
네.
수력으로 다 만들 수도 없고.
아, 모아서.
그럼 필요한 양을 여기서 수집을 해서 분산시킨 다음에 딱딱딱딱 네가 얼만큼 얼만큼 만들어라, 이런 식으로 운영하겠다라는 거예요. 됐고.